자, 그런 이들에게 용서는 당연히 나와야 되죠. 제이 원인으로 제일 원인인 하나님에 의해 사용된 너, 아이고 오히려 불쌍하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에게도 임했으면 좋겠다. 그 요한 웨슬레의 고백처럼 당신은 나의 거룩을 위해서 도구로 쓰인 하나님의 도구인데 당신에게도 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으면, 세계 삼 대 악처 중인 그 몰리에게 그렇게 얘기했대잖아요. 그냥 그렇게 쓰임만 받다가 지옥 가면 어떡해. 용서가 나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섭리와 경륜을 인정하는 성도의 믿음 속에서, 창조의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는 성도의 믿음 속에서 용서가 자동적으로 격발되는 거예요. 요셉 보세요. 자기 형들이 자기를 팔았어요. 죽인 겁니다. 그거는요. 자기 목에 칼 꽂은 거나 다름없어요. 그러나 형들을 용서하죠. 어떻게? 당신들이 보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목적이 있으셔서, 경륜이죠. 그죠? 목적이 있으셔서 나를 앞서 보내신 거예요. 내가 당신들 자손들까지 다 돌봐줄게요. 그게 성도의 용서예요. 창조와 섭리와 경륜을 인정하는 성도의 용서. 뿐만 아니라 그런 이들은 자기 업적도 자랑을 못해요. 헌금을 아무리 많이 해도 자랑을 못해요. 봉사를 아무리 많이 해도 자랑을 못해요. 왜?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에 의해서 내가 이만큼 잘한 거거든요. 뭘 자랑해요, 거기서? 그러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는다라는 그 한 고백 안에 얼마나 많은 내용이 들어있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기도는 함부로 못하는 거예요. 주문 외우듯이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그러죠. 예배당 안에 와서는 아무나 자랑해도 된다는 말이 아니라 주님이 하신 일을 자랑하라라는 뜻이에요. 정확히 번역을 하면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주님이 하신 일을 자랑하라. 네가 한 건 아무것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또 그러잖아요. 한쪽에서는 네가 받지 않은 게 어디 있다고 왜 자랑하느냐? 그렇죠? 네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받지 않은 게 어디 있냐 그래요. 너의 성품, 능력, 업적, 재산 받지 않은 게 뭐 있느냐? 하나님이 다 준 거다. 섭리와 경륜 아래에서. 근데 왜 자랑해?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 여러분 믿음이라는 거, 신앙이라는 건 그렇게 엄청나고 위대한 거예요, 여러분.